세계에서 여행하기 가장 좋은 나라 티오피 십. 십 위는 스위스입니다. 그림 같은 풍경과 깨끗한 자연환경으로 유명하죠. 구 위는 뉴질랜드입니다. 모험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천국 같은 곳이죠. 팔 위는 이탈리아입니다. 로마, 피렌체, 베네치아 등 역사적인 도시들을 여행하며 예술과 문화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칠 위는 캐나다입니다. 광활한 대자연을 자랑하는 곳이죠. 육 위는 호주입니다. 아름다운 해변과 독특한 야생동물들을 만날 수 있는 곳이죠. 오 위는 일본입니다. 안전하고 깨끗한 환경, 맛있는 음식, 그리고 매력적인 문화가 있는 곳이죠. 사 위는 프랑스입니다. 파리, 니스 등 낭만적인 도시에서 예술과 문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삼 위는 스페인입니다. 열정적인 문화와 활기 넘치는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이죠. 이 위는 그리스입니다. 아름다운 섬과 푸른 바다, 그리고 유서 깊은 유적지들이 있는 곳이죠. 산토리니에서 석양을 감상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 대망의 일 위는 이집트입니다. 고대 문명의 신비로움을 간직한 곳이죠. 오늘 소개해드린 열 개 나라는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여행지를 선택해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 그럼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.